네, 안녕하세요. 알려지지 않은 섬 라프텔입니다. 오늘 영상은 원피스 955화 애니 리뷰입니다. 바로 보시죠. 954화에서 히요리가 조로에게 슈스이를 대신할 검을 준다고 하며 끝났었는데요. 하지만 조로는 자신의 검이라며 성을 냈었죠. 그래서 히요리가 자신의 아버지 오딩이 이도류를 사용하는 사람이었고 슈스이를 돌려준다면 그 두 개의 검 중 하나, 자신이 물려받은 명도 엔마를 조로에게 준다고 합니다. 또 다른 검 하나는 모모노스케가 물려받았고 검의 이름은 아메노 하바키리. 두 자를 모두 과거 와노구에서 이름을 떨쳤던 명공 두 명이 만든 유서 깊은 명검이라고 언급하기도 하는데, 그래서 옆에 있던 카와마츠는 말도 안 된다 생각하며 히요리를 말리려 했지만 히요리의 뜻은 굽힐 수 없었고 류마 이야기를 하는데 조로는 류마의 시체와 싸워 슈스이를 얻었기 때문에 모리아가 훔친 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로가 류마랑은 시체라도 검을 맞대어 본 사이라며 나중에 성묘 정도는 하게 해달라고 하죠. 이 말에 히요리와 카와마츠는 이해하지 못합니다. 아무래도 모리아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 같네요. 아무튼 장면이 바뀌면서 야스이에가 공개 처형된 라세츠 마을 감옥 저택에 어째서인지 사무라이들이 풀려나지 않고 잡혀있습니다. 그리고 로우는 어떻게 된 일인지 풀려나서 호킨스를 이기고 대화를 하는데 키드 호킨스 아프 동맹에서 이미 아프가 카이도의 산하에 들어가 있던 상태였고 뒤통수를 맞은 것입니다. 그 당시 호킨스는 이길 확률이 제로인 것을 알기에 어쩔 수 없이 산하로 들어갔지만 키드와 킬러는 끝까지 싸웠다고 하죠. 그 결과 키드는 참패 후 감옥에 들어간 것이고 킬러는 선장인 키드 관련 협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시키는 대로 하다가 스마일 열매까지 먹은 것입니다. 카이도우는 항상 최강의 군대를 원하기 때문에 강한 인물들은 몇 번이고 마음을 꺾어 자신의 산하로 들이고 있죠. 그리고 호킨스가 사왕은 우리들과 다른 생물들이라며 사왕의 강함이 어느 정도인지 알려줍니다. 그리고 로우를 풀어준 인물이 어둡게 나오는데 로우가 자신을 내보내주는 게 너의 음모라면 어울려준다고 합니다. 장면이 바뀌면서 철판을 폐기를 두른 채 류오를 훈련하는 루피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 뒤에선 효고로가 패배했던 그날을 떠올리며 훈련하라고 하죠. 그리고 키네몬은 그림의 메시지를 다시 전달하는데 원래 하부항구로 정했다가 어째서인지 들켰지만 야스이에의 희생으로 다시 한번 기회를 잡아 선 두 개를 그어 우동의 도마뱀 항구로 변경한 것입니다. 아직 몇 가지의 문제가 있지만 극히 이상적으로 병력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고 아직 아카자의 군함자 중에서 여전히 덴지로의 정보는 없다고 하네요. 아무튼 오로치와 카이도의 목을 따 죽은 코즈키 오뎅의 원통함을 풀 것이라고 하죠. 그 사이 스크래치맨 아프가 와노쿠니에 입국하고 있습니다. 뜬금없이 와노쿠니에 입국하는 방법이 두 가지라고 알려주네요. 잉어한테 배를 끌게 하여 입국하는 방법과 또 한 가지 방법은 폭포를 갈라 동굴을 통과하여 두더지 항구에서 곤돌라로 선원 및 짐을 끌어올린다고 하네요. 올라가면 하쿠마이로 이어지지만 이 방법은 카이도우와 오로치의 허가가 없으면 무사히 통과할 수 없다고 합니다. 하쿠마이에 도착한 아프는 카이도에게 연락해 와노쿠니에 왔음을 알리고 굳이 연애전에 돌아왔냐는 카이도의 말에 1년에 한 번뿐인 황금축제를 두고 혼자 따로 노는 건 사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거인족과 크기가 유사한 인물들이 비춰지는데 그들은 오니가시마의 넘버즈라고 하고 퀸은 넘버즈의 소식을 듣고는 술버릇이 나빠 싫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카이도와 빅맘이 나오는데 둘은 동맹을 선포합니다. 이에 퀸은 눈이 빠지게 놀라죠. 서로 협력해 세계를 정복한 후 승자를 가려도 괜찮겠지라는 말을 남기면서 원피스 955화 애니는 끝이 납니다. 다음화는 드디어 조로가 엠마를 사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